안녕하세요. 각성 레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사고뭉치 파란티TV의 파란티입니다.
자, 저 각자 게스트인데요.
자,
아, 게스트 아니고 그냥 둘 다 멤버지.
그때 못했던 27,700 트로피 찍기 다시 해보겠습니다.
아, 아까는 그냥 그거 파란티 거로만 했고 이번엔 저 걸로도 하려고요. 아, 여기 저 각성 레고니 구독자님들 그거 파란티에도 사고뭉치 파란티에도 구독해주세요.
각성 레고니 TV에도 구독 기기 지금 바로 당장.
지금이 구독 타이밍. 지금 당장.
구독, 좋아요 타이밍. 두두두두두두두.
아, 근데 제가 오늘 그거 스키비디 영상 올렸잖아요.
I'm so overpowered about the
아, 근데 원래 그거 찬호로 챌린지 올리려고 했는데 좀 그래가지고 목이 좀 그래가지고 그냥 말 안 하고.
chill pill. Gotta get rid of that smell.
아, 왜 말이 없니?
나?
영상인데 말 좀 해.
아, 그게 아니라 목이 좀.
Look at me! Not from that angle.
아, 나 목 저번에 저번에 좀 그랬는데 이제는 이제부터 많이 올리도록 할게요.
아, 진짜 나 감기 심하게 걸렸어.
They say she's too wrapped up in herself.
근데 여러분들 위해 제가 또 희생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Hashtag haters.
끝. 야,
Try my new perfume.
각성 레고니.
Four takedowns left. Double takedown!
Oh, did someone here unfollow me? Try some zombie by me.
우와.
Are you serious? I'm so overpowered about this.
One takedown left.
아,
Paint in the draw.
아, 뭐야. 실수로 노아 눌러야 되는.
Rare.
아, 홀기. 드디어 한 판만 이기면 된다.
아, 아, 일단 이거 밟는 건 못 참지.
Super rare.
밟는 건 못 참지. 내 꽃잎, 꽃잎. 아, 그리고 여러분 등이 채널도 구독해주세요.
어?
등이 채널.
등이 채널은 이미 망했지 않아?
야, 등이 너보다 구독자 많지 않냐?
그렇긴 한데 나는 이제 바로 그냥 거의 그냥 나 신생아인데? 등이는 어느 정도 있잖아.
아, 등이 요즘에 나랑 찍어. 가끔씩.
언제?
제 모터도 찍었어. 토끼도 찍고.
They say she's too wrapped up in herself.
근데 구독자랑 좋아요랑 조회수가 안 나온다.
Hashtag haters.
아, 뭐 욕하는 건 아닌데 그냥 그렇다고.
And I
그건 너도 마찬가지.
아, 또 그런 댓글에 그런 거 달리는 거 아니야? 와, 진짜 파란티 인성 논란. 와, 등이티비 구독할 수도 있는데, 와, 이런 거 아니겠지?
아, 근데 등이 채널 재밌긴 해, 근데.
어, 그렇긴 해.
등이 채널. 아니야, 그냥 친구가 하는, 아니야.
gotta get rid of that.
<laughs> 아는 사람이 하는 거면 약간 재밌어. 친구 맞아요, 근데. 아, 내가 서지가 카운터인데.
Really totally not getting a friendship bracelet.
안 돼. 보고 싶지 않아.
I'm only here for the trophies.
근데 듣고 싶지 않아. 좋아. 기승전 준비. 어,
싶지 않아. 자,
Really totally not getting a friendship bracelet.
Four
I'm
망했다.
왠지
so overpowered.
takedowns left.
AI한테 뽑히고 있는데.
About this.
AI 아니야.
아, 그래?
Gotta get rid of that.
애초에 AI가 이렇게 잘할 리가 없어.
그렇긴 해.
I'm only here for the trophies.
솔직히 한 명은 죽이자.
One takedown
아이, 무슨 레고니가 죽으러 가네.
아이씨.
Did someone here unfollow me?
아, 제발, 레고나.
아, 진짜 개바야.
너가 죽으러 가잖아.
아니,
왜 죽으러 가는데?
Did someone here unfollow me?
아니, 너도 죽으러 가잖아.
아, 이유를 대봐, 진짜. 왜 죽으러 가는 거야?
나는 맞짱 뜨려고 하는 거지.
아니, 씨. 아, 나 엠버야겠다.
맞짱 타, 맞짱 뜨고.
Does anyone have a fire extinguisher?
내가 사람 나이로 따지면 넌 너보다 나이 많아.
아, 빨리 시작하라고. 빨리 시작하라고.
잠깐만 다른 거 좀 한다고.
아, 저거.
Smack attack!
인성 논란.
아, 당연하지.
Yeah!
야, 인성 논란.
Nails hard as a rock.
아니, 인성은
댓글에다 인성 논란 쳐주세요. 바로 그러면, 희귀.
나이스.
잠깐 멈추고.
그렇게 따지면 은이버섯이 더 인성 논란 퍼지겠다. 아, 아, 귀엽당.
오케이, 바로.
Somebody order a knuckle sandwich?
아, 스케트 귀엽다.
You made a big mistake.
야, 란티야.
아, 정말 어, 컷,
First takedown.
란티. 아, 이게 왜 김준현이라 써져 있냐면, 사실, 이건 저희 아빠 계정.
바꿀 거예요, 아마도?
아, 진짜 아빠 계정.
아마도요?
저희 아빠가 이제 불을 옛날에 좀 하셨는데, 네, 하다가 불을 접어가지고 그냥 제가 하고 싶었는데, 아, 아빠가 이제 딱 저한테 계정을 주셨어요.
Hard as a rock.
그냥 준 거 아니야?
어, 어, 준 거, 준 거.
Here I go.
준비, 여러분들 이거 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 에고니아 파란색에 힘내주세요.
Four takedowns left.
한 명 컷!
누가 좋아요 안 눌러, 아, 누가 구독이랑 좋아요 알림 설정 안 한 거 같다.
컷!
누가 좋아요 알림 설정 안 한 거 같다.
Here I go. Batter up.
나의 궁극기를 보여주지.
One takedown left.
거의
역.
아니, 완전 아이들 나라 같네?
Somebody order a knuckle sandwich?
여러분 저거 욕 아니에요?
아이들 나라?
아이들 나라가 욕 아니긴 하지.
Doing it!
아, 이번엔 내가 이슈하면 안 됨.
짠.
Meet my pals.
아, 나,
Time to take out the rubbish.
아, 참, 뭐.
잠깐, 아, 잠깐, 나 내 스킬 말할 때가, 아, 아,
바로, 시작 빨리.
또! 아, 진짜.
자,
Bennett doing it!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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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기, 기기.
이게.
아니, 죽으러 가지 말라니까.
죽진 않았어. 아, 죽었어.
뭐가 죽질 않아.
죽었다고 말했는데, 아니, 야, 영상 찍는데 겁나 화내네.
살릴 수도 있지 않을까?
아니, 너무, 너무 진지하게 화내는 것 같아.
장난인데, 나한테?
시청자들에겐 장난이 아닐 수도 있다는 점 이해해주세요.
아,
In my bin.
아, 진짜. 아, 진짜 짜증나는 뭐야, 지금 좋았습니다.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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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I'm done.
에라?
아이,
Takedowns left. Time to take out the rubbish.
아, 아들다, 파파파. 어서.
One takedown left. I'm so manky. Look at the wings.
우와, 이제 한 명도 죽으면 안 돼. 가지 말자. 한 번에 좀 끝내자, 제발.
Just ringing.
망했네.
정말. 제발 한 번에 끝내자. 어, 그렇지, 버즈야.
나이스!
아이? 아, 나 눈물 난다.
I'm so manky.
750 달성.
아주, 와, 대박. 아니.
오늘 목표는 끝났고요. 목표 없었지만 그냥 750 찍은 게 목표고요.
아, 그러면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되나?
너 트로피 몇이냐, 근데?
20,700. 딱 됐어. 자, 그러면 여기서 맞추겠습니다. 그러면,
죽였어. 그, 남, 뜨바!
사바, 사바, 사바.